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칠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벤투스 대 제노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유벤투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에 그치며 밀란의 리그 이 위 자리를 넘겨줬다. 지난 시즌 징계를 받으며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못했기에 이번 시즌 좋은 성적과 함께 화려한 복귀를 꿈꿨는데 초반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는 모습이다. 그래도 한 라운드 결과에 따라 다시 이 위 탈환이 가능하기에 홈에서 키에사와 일디즈, 코스티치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제노아는 우디네세전 승리 이후 인테르와 몬차에 패했다. 리그 선두인 인테르전은 그렇다 쳐도 홈에서 몬차에 패한 게 컸다. 선제 두 골을 내준 이후 구드먼슨과 카르발류의 골로 동점을 만들었는데 다시 역전골을 내줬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최대한 패하지 않는데 집중한 수비 축구가 예상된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제노아는 바델리와 스트로만 등 중원에 나설 볼란치들이 늘 수비 진영에 머물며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라비오의 부상 이탈에도 미레티와 로카텔리가 공백을 잘 메우는 유벤 중원을 막아내기 어렵다. 밀리크의 공중볼 장악도 있을 유벤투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유벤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첼시 대 레스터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첼시는 최근 흐름이 좋다. 비록 리그컵에서는 리버풀에 분패하며 준우승에 그쳤지만 에프에이컵에서 난적 리즈에 승리하고 팔 강에 올라왔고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뉴캐슬을 제압했다. 시즌 내내 부상자 이슈로 고전했지만 부상자들이 어느 정도 돌아온 이후로는 강팀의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무드리크가 완벽히 부활을 알렸고 잭슨과 스털링의 마무리도 좋다. 부상 이슈가 있던 갤러거는 건강하게 풀타임을 소화 중이다. 레스터는 연장 터진 압둘 파타우의 결승골로 프리미어리그 팀인 본머스를 제압하고 첼시를 만난다. 아직 맨시티와 리버풀 등이 모두 살아남은 에프에이컵이기에 그리 실망할 대진운이라 보긴 어렵고 승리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원정에서 좋은 분위기의 홈팀을 상대하기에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수비를 강화하고 나서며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레스터는 선더랜드 원정을 승리했지만 최근 리그에서 이 위 팀의 승점 세 점 차로 쫓기는 등 분위기가 좋지 않다. 베테랑 바디의 골이 나오긴 하지만 윙크스와 듀스버리올 등의 중원 영향력이 떨어졌다. 카이세도와 페르난데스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고 잭슨과 무드리크가 해결할 첼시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웨스트햄 대 애스턴빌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웨스트햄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하위권 팀인 번리 상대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그러나 타이트한 일정 속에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가동한 경기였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다. 연패를 당하며 주춤할 때도 있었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경기당 세 골을 뽑아내며 무패를 기록했고 보인과 파케타, 워드프라우스와 쿠두스 등이 공격 작업을 확실하게 책임지고 있다. 빌라는 지난 라운드에서 토트넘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고 오 위인 토트넘의 승점 두 점 차로 추격당했다. 한 경기를 더 소화한 상태기에 사 위 쟁탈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손흥민의 토트넘에 넘겨줬고 이 경기 승리가 중요하다. 아약스전이 있긴 했지만 홈경기였기에 로테이션 없이 베스트 십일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다. 단, 주장이자 중앙 미드필더인 맥긴이 리그 징계로 이번 원정에 출전할 수 없다. 웨스트햄의 승리를 본다. 빌라는 루이즈와 틸레만스가 중원에 나서 맥긴의 공백을 메우려 할 것이다. 그러나 상대 공세를 끊어내는 시작점이자 터프한 수비의 강점이 있는 맥긴의 공백은 작지 않다. 수책과 알바레즈가 강한 압박으로 분위기를 내주지 않을 것이고 보인과 잉스가 집요하게 골문을 노릴 웨스트햄이 홈의 이점을 살리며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웨스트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헬라스 베로나 대 에이씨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베로나는 지난 라운드 승리로 리그 연승에 성공했다. 시즌 내내 최하위권에 머물며 강등 위험성이 컸는데 잔류권으로 올라갔다. 직전 레체 원정에서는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마이클의 결승골이 나왔고 메그나니와 카발 등이 수비로 상대를 막아냈다. 이번 홈경기에는 스트라이커인 앙리가 빠지기에 수슬로프와 라조비치 등이 더 많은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것이다. 밀란은 라치오와 엠폴리를 잡고 리그 이 위로 올라섰다. 유벤투스가 최근 주춤한 사이에 제법 벌어졌던 승점차를 극복했다. 그러나 유벤투스와 승점 한 점 차기의 한 라운드 결과에 따라 삼 위로 내려갈 수도 있다. 이 경기가 매우 중요한 이유다. 비록 주중에 체코 원정을 다녀오긴 했지만 칼루루와 레인더스, 추쿠웨제 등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이 즐비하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 베로나는 두다와 세다르 등 최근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라인을 잘 보호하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다. 그러나 노슬링과 라조비치로는 밀란의 강력한 수비를 넘어서기 어렵다. 로프터스치크가 절정의 컨디션으로 중원을 지배하고 있고 풀리시치와 추쿠웨제가 측면을 공략할 밀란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프라이부르크 대 레버쿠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지난 라운드에서 보훔을 잡고 오 위권 추격에 성공했다. 사 위까지 순위가 어느 정도 굳어지고 있는 분데스리가기에 다음 시즌 유로파에 가기 위해서는 순위 상승이 필요하고 바라는 결과를 얻었다. 그러나 이번 홈경기에서는 무패팀인 레버쿠젠을 상대해야 한다. 패하지 않기 위해 텐백을 가동하며 그레고리치를 앞세운 역습 전개로 승부를 볼 것이다. 레버쿠젠은 볼프스를 잡고 연승을 이어가며 리그 우승을 향해 한 발 더 나아갔다. 가장 큰 위기였던 뮌헨전에서 완승한 이후 더 이상 걸림돌이 없어 보인다. 전반기 팀의 주전 공격수였던 보니페이스가 일월 부상을 당하며 전력외가 됐지만 시크가 돌아와 공백을 메웠고 비르츠와 텔라, 아들리와 플로젝 등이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금요일 새벽 카라바흐 상대로 유로파 경기를 치렀지만 홈이었기에 웨스트햄 원정을 다녀온 상대보다 체력적으로는 더 부담이 적다. 또 상대의 안정적인 중원을 압도할 안드리히와 그라니트 자카의 중원이 있다. 그리말도와 스타시니치의 활발한 측면 공략도 있을 레버쿠젠이 일 승을 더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버쿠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맨유는 십육 강에서 노팅엄을 잡고 팔 강에 올라왔지만 리버풀을 만나게 됐다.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에버튼을 잡고 기세를 올렸지만 필드골이 나오지 않았는데 회룬의 이탈이 크게 느껴지고 있다. 페르난데스와 가르나초, 래시포드 등이 제로톱으로 나서는 공격 전술로 약팀 상대로는 결과를 냈지만 강팀 상대로는 의문이 있다. 홈이지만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며 역습을 노릴 것이다. 리버풀은 지난 리그 경기에서 라이벌인 맨시티와 비기며 아스날의 골득실에서 밀린 이 위로 내려왔다. 그러나 리그컵 우승에 이어 유로파에서도 스파르타 프라하 상대로 두 경기에서 열한 골을 몰아치며 승리의 팔 강으로 가는 등 최고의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 클라크와 맥코넬, 단스 등이 로테이션 자원으로 자리를 잡으며 팀의 힘이 됐고 각포와 살라의 마무리가 대단하다. 맨유는 코비 마이누와 맥토미니 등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 있는 탄탄한 중원이 있다. 그러나 소보슬라이와 맥알리스터가 나설 원정팀 상대로 우위를 점하긴 어렵다. 살라와 루이스 디아즈, 누네스 스리톱이 경기 내내 맨유 수비를 공략할 리버풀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